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워렌 버핏과 자산 규모에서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2025년 7월 11일 기준 황의 자산은 약 1,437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이는 버핏의 1,421억 달러보다 약간 높은 수준입니다. AI칩 시장의 폭발적 성장에 힘입어 엔비디아는 시가총액 4조 달러를 돌파하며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으로 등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기술 업계 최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젠슨 황은 1993년 엔비디아를 공동 설립한 이후 AI 분야에 집중하며 회사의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황의 자산은 2025년 들어서만 약 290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 주가 상승의 핵심 배경입니다. 올해 들어 엔비디아 주가는 23.98% 상승하며 S&P 500 평균 상승률을 3배 이상 앞질렀습니다. 최근 3년간 주가는 무려 1000% 이상, 5년간 1490% 이상 폭등했습니다. 황은 현재 엔비디아의 약 3.5% 지분을 직접 또는 가족 신탁을 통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조금만 움직여도 그의 자산이 수십억 달러 단위로 변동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황이 최근 3일간 약 22만 5천 주를 총 3,640만 달러에 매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사전 신고된 거래 계획에 따라 세금 계획 및 포트폴리오 조정 목적의 전략적 매도입니다. 7월 한 달간 총 97만 5천 주를 매도해 1억 5,200만 달러 이상을 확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은 여전히 8억 5,800만 주 이상의 엔비디아 주식을 보유 중입니다. 그의 지분은 여전히 엔비디아와 운명을 함께하는 구조입니다. 한편 워렌 버핏의 자산은 최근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약 60억 달러 상당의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을 자선단체에 기부했습니다. 이는 지난 20년 중 최대 규모의 연간 기부입니다. 버핏은 이미 수년간 자신의 자산 대부분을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등 자선 목적으로 기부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이와 같은 흐름은 신기술 중심의 부의 축적이 전통적인 가치 투자 방식을 넘어서는 전환점을 상징합니다. 젠슨 황의 부상은 AI 칩이라는 신산업의 폭발력과 기술기업 CEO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엔비디아는 중국 AI칩 시장의 제약에도 불구하고 클라우드와 자동차, 데이터 센터 수요에 힘입어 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황의 주식 매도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루 수억 주가 거래되는 엔비디아 시장에서 몇십만 주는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시티그룹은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190달러로 상향 조정했고 루프 캐피털은 250달러까지 전망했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는 시가총액 6조 달러 달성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월가 애널리스트 42명 중 37명이 엔비디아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황은 최근 비바테크 박람회에 참석했고 그 자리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도 회동하며 AI 업계 리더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의 자산은 2023년 5월 349억 달러였지만 불과 2년 만에 4배 이상 증가하며 세계 상위 10대 부자 반열에 올랐습니다. AI 시대의 주인공은 이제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기술과 비전을 함께 갖춘 창업자라는 메시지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과연 젠슨 황은 여기서 멈출까요?
혹은 AI 산업의 다음 전환점을 또 한 번 주도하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